그래, 여자는 만나야지. 나도 여자 좀 만나고 싶다.
듀단!
아, 지금 갈까?
출발!
배고파 찾는다.
이 영혼을 삼켜주마! 아, 오늘 내가 1인자라고? 맞아?
근데 듀단아 그거 암? 오늘 임아니가 휴방인데 에스카도 휴방이네.
아니, 어제 아니가 휴방이라고 했었잖아. 나 그때 스카씨한테 물어보려다가 말았는데. 아, 세상에. 공교롭게도 오늘 휴방이야? 하하, 그렇구나. 아, 빨리 우리 그 길드 이름 정했으면 좋겠다. 국민 에임도 마음에 들고, 뭐 에임단 뭐 좋고 다 좋아. 아이고, 임수장님 오셨습니까?
예, 좋았습니다.
근데 왜 목소리가 이렇게 간신 같죠?
DUNHILL1님 4개월 구독 고마워요
뭐죠?
<laughs> 아니, 근데 아무도 없나요?
하트.
<clears throat>
<coughs>
없네요, 아무도.
이거 미디움 레어가 아니라 레어 아닌가요? 이거.
어허, 근데 게임에는 에스카씨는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출첵은 안 하셨네요.
그렇군요.
아하.
누구세요?
도현이 안녕.
이름 말씀하세요. 누구시죠?
저 도현이라고 합니다.
네, 도현씨 어서오세요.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laughs>
아예.
<laughs> 이게 출근하는 사람이 이게 맞아.
<laughs>
3명밖에 없어. 3명밖에.
길드 망했나요?
저희 길드 미디움 레어 아니고 레어입니다.
근데 옛날에 오버워치 좋아했어?
아니?
안 좋아했어?
나 롤 좋아했는데. 너 오버워치 좋아해?
나 오버워치 안 좋아해.
왜?
너무 많이 했어.
아, 그 오버워치 스트리머였어?
프로게이머 했었어.
오!
아, 진짜? 어머. 아니, 프로게이머였어?
이름 뭐였어?
아니, 이렇게 어린데?
닉네임. 도현이었어? 도현?
아, 어리다는구나.
어어어.
하하하하하.
에스카씨 안녕하세요. 에스카씨가 이제 일어나셨나봐.
임재영 일어났대.
진짜?
빨리 오라고 해.
왜
누나 왜 임재영한테는 안 그래?
인사 안 해줘? 누구세요?
누구야? 누구세요?
에스카 모함.
그걸 여기 없는 사람한테 물어보시면.
<laughs>
잠깐만, 나 여자 막내야, 그러면? 개 좋아.
아, 망고 들어오면 망고까지.
근데 뭐 나이 차이 한 살인데.
재홍님.
아, 예, 예. 네?
재홍님 왜 그러세요?
아니, <laughs> 아니, 한 살이면 거의 친구니까.
아까부터. 한 살, 아니죠.
한 살 위한테도 깍듯하게 하는 편?
아, 뭔 소리야. 저 존댓말 쓰잖아요, 완전히. 듀단 언니, 이렇게 하면서.
맞아, 언니들한테 깍듯해. 언니가.
류제홍 씨 너무 술 좋아하세요.
금주하세요.
아니 그럼 누나 술 안 마셔?
나는 근데 술을 못 마셔서 안 마셔. 못 마신 사람이 보통 안 마실걸? 그렇지 않나?
그럼 연애라도 해 누나.
알아서 할게.
근데 리스펙 하느라고 못해. 안 돼.
왜?
리스펙 시간 1시간.
아, 듀단 밥이나 먹어! 마이크 꺼!
리스펙?
응?
리스펙 한다는 게 뭐야?
리스펙이 뭐지?
듀단 마이크 끄고 밥 먹어.
마이크 끌래.
나 나간다, 디코.
봐봐, 아니, 한 살 한 살 위한테 깍듯하게 한다면서 지금 봐봐.
깍듯하게 했어요. 근데 여태까지.
듀단 밥 먹어. 이게, 아, 아.
류제홍도 밥 먹어. 그럴 수도 있잖아. 나 길마야 수장이야.
<laughs> 리스펙 사건이 뭔데?
나 수장이야, 수장.
아, 예. 그럼 시청자들한테 물어봐야지.
물어보지 마요.
존중하다. 몰라? 존중? 존중?
김두단 입 닫고 밥 먹어!
알겠어?
그냥 그거 딱 열렸을 때 초대권 사면 돼요.
응? 응. 늙어서 안 될 것 같아.
공중파요듀단님 10개 고마워요.
뭐야?
에스카 듀단 둘 다 코로츠키 클릭 3 이긴 사람인데 그 둘 냅두고 뭐하노.
듀단 언니보다 여기 다 늙은 사람들밖에 없는데?
여기서 내가 제일 늙은 거 아니야?
류제홍 씨가 완전 늙었죠? 여기에서.
몇 살인데?
9일.
당신 좀요.
어? 아니 진짜? 아니 뭐야?
<laughs>
나보다 어린 줄 알았어. 그거 오빠였네. 나 당연히 동생인 줄 알았어.
그래. 오빠야.
어머나.
왜 이래?
재용님.
네.
재용님이 오빠신 줄 몰랐어요.
그래요? 왜요?
뭔가 젊어 보여서. 아니 진짜예요.
아, 어떤 게 젊어 보였어요? 목소리가? 아니면은
그냥?
그래도 인재보다 나를 어리게 봤다는 거네. 나이스.
맞아요. 에스카 씨는 최소 나랑 동갑.
아,
근데 에스카 씨는 칭찬하면 안 돼요.
왜?
안 돼요.
왜?
저 2인자니까요. 안 돼요.
<laughs>
아무튼 안 돼요. 이거 비밀이에요. 올 때까지.
아, 그렇네, 그렇네.
네네. 재용님 말 편하게 하세요. 제가 동생이니까.
네, 제가 근데 말을 잘 못 놔가지고.
재홍님!
네.
그럼 저 재홍 오빠라고 해도 돼요?
아, 네. 좋죠.
<laughs> 아, 대답이 좀.
오빠라는 소리를 진짜 잘 못 들어봐가지고.
오빠 소리 좋아하세요?
아, 처음에는 많이 어색했어, 뭔가. 아, 좀 적응 안 되고.
나는 오빠 좋아해.
도현이 오빠!
<laughs>
이건 좀 그렇긴 하네.
<laughs> 아, 왜?
수장님, 이유는 있습니다. 마크에.
아! 오해했네요. 역시 하이요.
와.
자, 그 다음 또 누구 있죠?
강만식.
강만식은 여행 가서 지금 술 먹고, 장마뱀 이미 켰고 짤방하고 껐고요. 깜깜 무소식. 이거 우리 4명밖에 없다. 오늘.
아니요. 한 명 더 있습니다.
누구요?
에스카 씨요.
아,
웃는 사람 나와.
아니, 이게 듀단이가 뭔가 얼버무리는 그걸 내가 느껴가지고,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웃는 사람.
그거 안 웃을 수가 없는 모멘트 아닌가? 아니.
그 사람은 근데 비방 마크 하고 있는 것 같아서 패스했습니다. <laughs> 아니, 아까 <laughs> 계속 들어와 있었잖아요.
들어와 있는지 접속을 종료했는지 어떻게 아십니까?
방금 확인했어요. 탭 눌러서.
아니, 안 알려주셔서 몰랐습니다. 말을 하시지요.
재홍 vs 도현 하면 누가 이겨?
도현.
재홍이 형.
응?
아, 둘이 뭐야?
도현.
뭐야? 서로를 리스펙하는 거 뭐야?
둘 다, 야.
<laughs> 바로 야 나오네 그냥.
아니, 깍듯하게 대한다고 할 땐 언제고.
그게 아니라 저도 모르게 반사적으로.
근데 수장님. 저희 길드 이름 언제 정하나요? 사람들이 진짜 한 시간에 10번씩 물어봐요.
임직당으로 가자.
근데 우리 민주주의로 다 같이 의견 모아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든 좋아요.
의견 내보게 그럼.
Family respect이요.
진짜
Family respect!
진짜
왜요? 딱 이어져서 좋지 않아요?
아, 진짜 별로야.
Family respect!
<laughs> 아 진짜 나 수장이야. 널 가끔 망각하는 것 같은데 이 사람들.
파리해마 피자 도감작 상자에 넣어놨습니다.
나이사.
근데 10개는 좀 모자란데? 15개는 해야 돼.
나랑 재용 오빠 했어.
그래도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13.
나랑 재용 오빠?
어?
아니 뭐야 이거.
나랑 재용.
나 재용 오빠 기다려. 한 번 더 요리하러 갈게.
듀단 누나 술 좋아해?
싫어하진 않아.
와, 엄마 완전 그냥 류재홍감인데? 류재홍감이래.
아니 나 술 안 좋아해.
류재홍 듀단 때문에 금주 선언까지 해버리네?
와, 나 지금 마상 입었어.
감스트가 메뉴판 안 한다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건데 이거?
와, 그 정도야? 아이고 싫으면 말을 하지.
아니.
그 정도면.
아니 오늘 너무 많이 마셔 힘들어서.
야 근데 에스카 이제 곧 방종해야 되지 않나?
형 혼자.
왜요? 누가 기다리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여자는 만나야지. 나도 여자 좀 만나고 싶다.
듀단!
아, 지금 갈까?
재홍 찾는다.
그러면 재홍이 오빠 제가 열쇠 오늘 파밍할 테니까 전투 레벨 10 찍으시죠? 오늘 10 아닌 사람들하고 아마 아닌 사람들이 안겨 언니랑 재홍이 오빠랑 듀단 언니는 10렙.
좋지. 듀단도 아마 그럴걸? 아 그러면
듀단 언니는 10렙 진작에 찍었는데 자꾸 듀단 듀단 거리네.
아니
도재용 뭐야? 도재용?
그런 거 아니고요.
두무새?
저는 리스펙합니다.
누굴요?
아니 그냥 리스펙을 해요.
그러니까 누굴요?
아니 우리 길드원분들 다.
이제부터 저희 길드에서 그 단어 금지 단어로 쓰고 만약에 썼을 시 바로 응징 들어가겠습니다. 저는.